원하는 직업을 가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자격증을 하나 따야 되겠다 생각하는 중에 주변에 영향을 받는다고 <laughs> 보험회사 자격증을 땄어요. 그래서 실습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9시부터 6시까지 꽉 찬 일을 해도 저에게 돌아오는 돈은 180에서 200만 원 정도더라고요. 그래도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던 찰나에 친구가 이제 삼성화재에서 알바 한번 해보지 않겠니? 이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우리 큰아이 한 7개월인가? 그때 제가 생명 쪽에서 한 3년을 근무한 적이 있어요. 그때 멋모르고 영업에 대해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제 발로 걸어가서 했었는데 영업은 나하고는 맞지 않아. 누군가에게 의리되는 기분도 싫고 그래서 제가 안 하려고 몇 번을 다짐, 다짐, 다짐을 했었는데 알바라는 생각 때문에 교육을 받게 되었어요. 막상 교육을 받고 나니까 보험이 나름 정말 필요한 거고 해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도 들어갔는데 내가 뭔가에 부가가치가 있는 것에 투자를 하면 일반 직장생활보다 좋은 장점이 너무 많았어요. 제일 좋았던 거는 동료들 같은 주부로서 함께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좋았고 그다음에 내가 모임을 하든 여행을 가든 가족에 대해서 무슨 문제가 있어도 자유롭게 시간을 쓰는 것이 너무 좋았어요. 그런 것들이 너무 좋다 보니까 아, 일하기를 잘했구나 생각도 있었고 월마가 어느 일이든지 대가 지불은 있으니까 그까짓 거 패스. 그거는 중요하지가 않았고 그나마 내가 열심히 하는 거에 대해서 커리어 쌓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잘했다는 생각을 했던 즈음에 다이렉트 시장과의 경쟁은 피할 수 없는 난제가 되더라고요. 제가 60세 이후까지 살아갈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는 저에게 물음표를 주었기 때문에 그러던 찰나에 교원 더오름을 만나게 됩니다. 저희 고객님이셨던 박찬희 스폰서님을 통해서 제가 교원 더오름을 소개받았는데 그때 처음에는 다단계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귀를 열지 않았어요. 근데 가족계약을 저한테 주시니까 관계를 끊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업 설명을 듣게 됩니다. 근데 어떤 소리도 저도 들리진 않았었는데 그 당시에 저한테 들렸던 거는 교원그룹에서 초기 사업 시점이라는 그 말 한마디가 저를 유혹했어요. 그동안 제가 살아오면서 뭐라 그럴까, 어떤 상황에도 늘 재고 재고 제가 선택하지 않은 거 많았었거든요. 근데 막상 살다 보니까 내가 기회를 많이 버린 게 있었다는 생각 속에서 이제 나한테 오는 기회일지도 모르는데 내가 이거를 내 스스로가 막아? 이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200팩을 치고 들어갑니다. 첫 번째 이유는 그래, 내 인생에 200 중요하지 않아. 내 인생의 기회를 놓치지 말자. 첫 번째 이유였고, 두 번째는 이제는 사장님과의 관계, 고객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그 관계성을 가져야 되겠다. 이 두 가지가 사업자 진입을 하면서 들어와서 제가 사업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막상 하면서 제가 배운 것이 있습니다. 아, 그동안에 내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모든 걸 판단하고 있었구나. 네트워크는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니라 하는 사람들이 모르고 하는 게 너무 많았구나. 이걸 하면서 저는 미래에 저의 60대 이후의 삶을 준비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정말 너무 잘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미래에 대해서 직업에 대해서 한 번 정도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끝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어떠한 문제가 생기고 또다시 시대가 변하기 때문에 다른 생각들을 하고 계실 건데 저도 이런 생각 속에서 지금 교원 더 오름을 통해서 투잡을 하고 있습니다. 노동수입으로 살고 계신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불안해요.
저도 제가 40대였으면 이거에 대해서 벌면 되지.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50대가 딱 되고 나니까 재테크에 능하지 않았던 저는 그 당시에 그냥 내일이란 게 있었기 때문에 별로 그에 민감하지 않았어요. 근데 50대가 딱 되고 나니까 민감했던 친구들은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살기 바빴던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되다 보니 저 자신이 미리 준비하지 않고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않다 보니까 이제 뭐랄까 서로의 상대적인 비교 속에서 나이 먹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하루하루 가는 것도 싫고 나이 먹는 게 기쁘지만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교원더오름을 통해서 정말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기쁘게 받아들여졌고 노후 준비, 우리 신랑하고 저는 굉장히 성격이 성실한 편이에요. 뭐든지 그냥 열심히 하는 성격인데 열심히 하는 거는 그냥 아이들 키우는데 지장만 없을 뿐이지 미래 노후까지 설계되진 않더라고요. 그달 그달 먹고 살고 열심히 정말 부족함 없이 살아갈 뿐이지 더 큰 재테크는 또 다른 방법이 있지 않고서는 안 되는 걸 저는 경험하게 되면서 노후 준비에 대한 것도 정말 열심히 해야 되겠다, 더 오르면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10년 후 당연하겠죠? 10년 후에 대해서 생각해봤을 때 이런 여러 가지 질문 속에서 우리는 미래에 대해서 또 다른 설계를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거죠. 코로나를 겪으면서 어땠어요? 21년은 코로나 이전과 이후의 세대의 갈림길이라고 합니다. 이전의 세대가 지나서 21년도부터 시대가 바뀌는 건데 많은 불안정하고 변화가 있었지만 새로운 직업군이 생기고 새로운 신흥 부자들이 생긴답니다. 그것처럼 10년 후는 지금의 세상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 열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변화하는 것에 대해서 민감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자영업 시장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지금 자기 인건비에 대해서 100만 원도 못 가져가는 자영업자가 44.7%나 된대요. 물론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시대가 되기도 하고, 그렇지만 인건비라든가 임대료를 감당하기에는 자기 인건비마저도 가져갈 수 없는 처지에 놓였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코로나만 지나면 뭔가 되겠지 이런 생각으로 대출도 받고 버텨는 보지만 그 올라오는 인건비라든가를 감당할 수는 없는 현실이 되었다는 거죠. 그처럼 자영업자 시장도 어려웠지만 다 장사가 안 되는 건 아니죠. 장사가 잘 되는 사람도 인건비 줄이는 사업이 시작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게 카페라든가 프랜차이즈 가면은 키오스크는 당연하게 처음에는 작년까지만 해도 한두 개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어딜 가도 키오스크가 다 자리 잡고 있죠. 그다음에 이제는 음식점에 가도 이렇게 로봇가 배달해주고 이런 식으로 무인샵, 무인점포 이런 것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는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지출을 줄이는 것 또한 수입이기 때문에 많은 지출을 줄이고 있어요. 그렇지만 사회적 현상으로 봤을 때 어때요? 우리의 직업은 점점 사라지고 있다. 이런 걸 볼 수 있겠죠. 그럼 직장인은 어떨까요? 직장인이라고 더 괜찮을까요? 요즘 평균 정년퇴직이 50.9세라고 합니다. 공기업은 54.8세, 중소기업은 50.9세, 대기업에 가면 48.9세라고 해요. 평균 50세가 되면은 아, 이제 정년퇴직하고 저분 퇴직하는 나이 아니야? 벌써 이렇게 인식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 직장인들이 50대에 퇴직을 하면 뭘 할 수 있을까요? 노후 준비 되어 있느냐 질문을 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만 하고 있다는 대부분이 생각을 하고 있고 한 30% 정도가 내가 준비했다고 하지만 연금이라든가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 조금 이런 정도에서 내가 준비하고 있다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어느 날 저 친구들 모임에 있어서 제가 야, 시대는 이렇게 변하고 이렇게 지나고 있잖니? 미래 준비해야 돼. 우리 나이에 이제는 할 수 있는 나이 아니야. 네트워크는 반드시 해야 돼. 이런 얘기를 했더니 친구들이 뭐랬냐면 공감은 다 해요. 당연한 것 같아. 맞아. 공감은 다 하는데 아이, 어떻게 되겠지. 뭐가 되겠지 뭐. 아유, 나는 귀찮아. 싫어. 이러는 거예요. 이 소리를 들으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성공인자는 따로 있구나. 성공한 사람은 1%만 성공한다는 얘기를 들은 것처럼 보통 사람들은 위기의식에 강하지 않아요. 그냥 뭔가 닥쳤을 때 무슨 일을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내가 미래를 내다보고 오늘을 준비한다는 거죠. 오늘의 내일을 위해서 대가 지불을 당연히 하는 자세가 되어 있다는 걸 저는 알게 됩니다. 이제는 이렇게 변화무쌍한 세상 속에서 투잡은 누구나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는 것 같아요. 미래를 위한 변화를 내가 위해서 도전할 건지, 또 다른 조금 불편함이 있을지언정 도전할 건지, 아니면 현실에 만족하면서 어떻게 되겠지 하는 안주하면서 살아갈 건지, 이제는 선택하고 어떤 기회에 대해서 내가 잡을 건지에 대해서 반드시 생각하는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요즘에 소비 트렌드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많이 느끼고 계시죠? 우리도 영업하고 있지만 보통 우리가 영업사원을 찾아가서 상담을 하고 매장에 가서 직접 보고 고르기도 하고 하지만 직접 요즘 세상은 내가 검색을 통해서 하게 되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저번에 에어컨을 설치해야 되는데 잘 모르니까 매장에 가서 상담은 다 했어요. 비교 견적은 다 내봤지만 결국 저에게 좀 더 싸게 해주고 좀 더 좋은 곳에 선택하게 되더라고요. 이처럼 핸드폰을 통해서 검색하고 뭔가에 내게 소득이 되고 그런 곳에 사람들은 다 모이고 있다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리나라 기업 현실을 들여다봐도 유통업계 점포 정리한다는 얘기 많이 들었죠. 이마트가 몇 개가 줄이고 롯데마트가 줄이고 이런 얘기를 많이 듣게 되는데 저희 보험회사도 이게 적자 내고 조금 실적이 안 나오는 데는 합병해요. 저희 같은 경우도 서초, 강남에 합병을 해서 하나를 이루었는데 기업들은 뭐냐면 비효율 자산에 대해서 매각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적자 점포는 당연히 정리하고, 그만큼 뭐냐면 기업들은 개인하고 다르기 때문에 미래에 대해서 뭔가를 내가 준비하고 빠르게 움직인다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의 보통 사람들은 그런 것에 대해서 잘 생각이 안 하고 살아요. 그렇지만 반면에 온라인 쇼핑에 대한 거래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오프라인 시장에서 그동안 우리가 생활하고 소비했던 모든 시장들은 온라인을 통해서 모든 시장이 열리고 있고 집집마다 보면은 박스가 와 있는 거 많이 보게 되죠. 아침에 출근할 때 보면은 이제 마켓컬리 같은 경우는 박스가 여기저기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쿠팡 같은 경우에도 늘 우리가 핸드폰을 가지고 소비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온라인 시장이 세계적으로 잘 나가는 시장을 보더라도 어때요? 대부분 플랫폼 비즈니스라는 회사들이죠. 세계 10대 기업들을 들여다보면은 플랫폼 비즈니스를 통해서 성장하는 기업들이에요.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성장하는 기업들이죠. 뭔가 편리함을 주고 효율성을 주면 고객들은 그곳에 모인다는 거죠. 카카오만 보더라도 어때요? 우리에게 무료 문자 속에서 우리가 편리함을 찾게 됐고 그 속에서 있다 보니 고객들은 떠나지 않고 너무 편한 걸 찾다 보니 그 속에서 또 다른 기업이 일어나고 또 다른 사업이 펼쳐지고 이런 것처럼 세계는 지금 모든 플랫폼 비즈니스를 통해서 성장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다르게 이렇게 다가온 4차 산업은 우리가 외면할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모바일 시장에서 세상은 일어나고 있고 성장하고 있고 그것을 외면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고 시대에 대해서 읽을 줄 알고 들을 줄 아는 귀가 있어야 되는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급변하는 변화 속에서 나는 뭘 하고 살았을까? 늘 누가 하는 거에 대해서 바라만 보고 그래 네가 잘하면 내가 한번 해보지 이러면서 늘 뒷걸음만 치고 있을 것인지 저처럼 늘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50대가 되고 나니까 그때 할 걸 이렇게 지내야 되는지 이제는 두 번 다시 그런 생각을 하고 싶지 않네요. 장시간 노동으로 내 청춘 다 보내진 않았을까요? 우리가 늘 영업을 하면서 한 달 한 달 지나가는 것이 굉장히 빠르게 지나갑니다. 월초가 되면 가동해야 되고 중순이 되면은 점수 맞춰야 되고 마감이 되면 못한 거 빨리 해야 되고 시간이 너무 빠르게 지나가는데 마감하다 정말 세월 지나다 보면 어느 순간 한 달에 두 달이 1년이 2년이 되더라고요. 이처럼 자기 생활 속에서 늘 하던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다람쥐 쳇바퀴 돈다 그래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지나다가 세월이 가는 줄 몰라요. 저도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그 아이들 눈에 눈 맞추다 보니 어느 순간 20년이 훌쩍 흘렀더라고요. 나 그동안 뭐 했지? 저는 열심히 산 적밖에 없거든요. 열심히 살았는데 이뤄놓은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50대에 들었으면서 굉장히 허망했던, 진짜 우울증 올 정도로 허망했어요. 아, 난 뭐 했지? 어느 순간 돌아봤더니 저는 생활 바쁘게 살았다는 거죠. 세상은 열심히 산다고 되는 시대가 아니라 정보에 민감한 사람이 성공하는 시대가 되었다는 거죠. 우리나라 어때? 요즘에는 저출산, 고령화 이런 시대에 우리나라 OECD 국가 중에서 굉장히 고령화가 빠르다 그러죠. 저출산도 그렇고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서 노인 빈곤율과 자살률이 높대요. 왜 그럴까요? 그냥 이분들이 우리 부모 세대가 게을러서?
우리 부모 세대들은 부지런했어요. 열심히 살았고 자녀 교육도 열심히 시켰고. 근데 어느 날 내가 열심히 살아서 60대에 정년퇴직을 하고 70, 80대, 80대까지 살았기 때문에 살아가는 데 지장 없었어요. 자녀들도 내가 학교만 나오면 직장에 취업하는 시대였기 때문에 이상이 없었어. 근데 요즘 시대는 어때요? 평균 수명은 길어지고 부모님은 자녀 교육은 더 시켰죠. 그렇지만 자녀들은 취업이라든가 모든 면에서 불확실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러니 자기 살기 바쁘다 보니 부모를 부양할 만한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악순환 속에서 시대의 변화가 결국 부모로 하여금 자기 자신의 노후를 준비하지 못하는 시대가 되어버렸고, 그러다 보니 경제에 무너지고 건강에 무너지고 이런 세상에 돌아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면은 노후 대비가 우리에게 먼 미래의 일일까요? 그냥 나이 든 사람들이 준비해야 되는 일일까요? 언제든지 살아가면서 우리가 정보에 대해서 이제는 귀를 기울여야 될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100세 시대 여러분에게 저는 교원 더 오름의 네트워크 마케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그랬다고 그러네요. 내가 모든 걸 잃게 되면 나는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겠다. 이렇게 말했다고 그러네요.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건 우리가 익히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일반의 유통과정을 다 없애고 직거래를 통해서 소비자에게 직접적인 소득을 주고 유통비와 광고비를 절약함으로써 그 네트에 대해서 고객에게 돌려주는 시스템이죠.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을 누구나에게 많이 하라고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하라고. 네트워크 마케팅을 해야 돼, 해야 돼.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경험을 하지 않고 직접 내가 물건만 좋다고 생각하고 썼던 사람들은 부정적인 이미지를 많이 갖고 있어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뭐라 그러죠? 직접적인 판매, 직접적인 매출액은 늘어나고 있죠. 이제는 몇 년 후면은 네트워크 제품들이 80%가 네트워크 제품으로 세상을 이루어질 거래요. 그처럼 제품들이 좋은 제품들을 소비하는 이제는 경제적으로 국민성이 올라갔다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자본이 있어서 내가 50대 정년퇴직을 했어. 그러면 직장 생활을 다시 하기에는 경험이 없어요. 또 다른 직장을 하기에는. 그렇다고 퇴직금 가지고 내가 자영업을 하기에는 위험부담이 너무 커요. 그렇지만 이런 것처럼 자본과 경험과 어떠한 학력, 경력을 요구하진 않아요. 하지만 시간과 열정만 투자한다면 일반 사람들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고 누구나 권리소득, 인세소득을 가져갈 수 있는 시스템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말하죠. 이 7가지, 8가지를 한번 살펴보고 선택을 해라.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려면 첫 번째, 회사가 튼튼한지, 계속해서 100년 먹거리를 끌고 갈 수 있는 회사인지를 선택하라고 하고, 제품 가격력이 경쟁력이 있는지, 누구나 쓸 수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건지 아니면 어떤 마니아층만 겨냥을 한 건지, 보상 플랜, 돈 벌어게 리스크가 없는지, 너가 열심히 했을 때 정당한 보상 플랜 주어지고 있는지, 타이밍, 모든 것이 다 갖춰진 시대에 가서 내가 소비할 건지 아니라 사업으로 덤볐으면 타이밍을 반드시 보라고 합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은 어때요?
그냥 제품만 보고 들어가는 경우를 정말 많이 보게 되죠. 자, 그래서 교원더오름은 왜 어떤 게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교원더오름은 교원그룹의 계열사입니다. 교원그룹은 우리가 익히 아는 바와 같이 구몬 빨간펜 학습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익히 알려져 있고, 웰스라는 가전 렌탈과 물망초, 또 그 다음에 S룸 방문 판매 같은 생활문화 사업도 이루어지고 있었고, 호텔, 많은 연수원과 호텔 레저 사업은 물론 여행사까지 거느린 우리나라 국내 최대 교육문화 생활기업을 이끌어가는 회사입니다. 85년 창립 이래 지금 작년 매출만 해도 1억 5천억 정도의 매출이 일어나고 있는 회사입니다. 60만 명의 사업자를 배출했고, 그 다음에 10년 이상 장기 근속자가 10,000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19개의 인프라 구축 속에서 사옥과 또는 물류센터 또는 장례문화원까지도 휴양시설이 7개 이상 전국적으로 19개의 인프라를 가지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20년 연속해서 여성 소비자분들 하여금 좋은 기업으로 꼽힌 기업이기도 합니다. 왜 교원 이렇게 잘 나가는 교원그룹에서 아직은 부정적인 이미지가 많은 다단계 회사인 네트워크 마케팅을 설립하게 되었을까요? 어린이 교육 사업을 기반으로 했던 교원으로서는 저출산 시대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했겠죠. 영업사원을 기반으로 하는 교원으로서는 미래에 대해서 시대 흐름에 반영하는 뭔가가 필요했겠죠. 교원그룹의 가족의 미래를, 먹거리를 여기서 교원 더오름에서 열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교원그룹의 사업권, 그러니까 그동안의 영업사원을 기반으로 했던 소비시장의 변화를 익히 알고 있던 교원으로서는 모든 네트워크에게 사업권을 이양합니다. 그래서 소비자에게는 혜택 비즈니스를 지향을 하고 올바른 네트워크 더오름을 탄생시키게 됩니다. 여기 장평순 회장님이신데요. 그 다음에 옆에는 보시면은 아드님 장동화 대표이사이시죠. 장평순 회장님은 85년도 교원을 설립했을 때 처음에 배추상사부터 시작을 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는 웅진의 영업사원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교육에 눈을 뜨시고 이게 교원그룹을 설립을 하셨는데 36년 동안에 13개 계열사를 키워내면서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다고 하십니다. 그랬던 분이 지금 너무 재계순위 자산 분위로는 한 8위 정도 되고 재계순위 22, 3위라고 합니다. 그렇게 잘 나가는 기업에서 굳이 이 회사를 할 이유가 있었을까요? 보통의 네트워크 회사들을 보면은 바지 사정을 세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대표가 바로 맡지 않아요. 근데 국내 기업에서 대표이사를 장동화 대표이사를 맡게 되었죠. 이 얘기는 뭐가 될까요? 최고의 상품과 서비스로 30년 고객 사랑에 보답하시겠대요. 그러면서 미래를 고객의 행복한 100년 미래를 열어가겠다고 다짐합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허투루 하지 않겠다는 거죠. 내가 기업을 이끌어가는 더오름을 탄생시키겠다. 책임을 지겠다는 하나의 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시작한 것이 타사와 다른 뭐가 있어야 되겠죠? K멤버스몰이라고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교원그룹의 임직원들만 쓰던 K멤버스였는데 이제는 그 모든 혜택을 소비자에게 돌려주겠다. 교원그룹 가족이라면 누구나 이 K멤버스에 들어와서 혜택을 봐라. 포인트 적립 혜택이 주어집니다. 200개 이상의 교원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제휴사, 중소기업은 물론이고 대기업의 삼성, LG, SK 등과 같이 많은 회사의 계열사 제품이 1만 5천 개 이상이 들어와 있습니다. 많은 혜택을 보는데, 자, 그러면은 교원더오름에 뭐가 있는지, 아니 K멤버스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들 렌탈 하고 계시나요?
네.
어떤 거 하고 계세요? 그동안에 어떻게 하셨어요?
못했습니다.
<laughs> 보통 영업사원을 통해서 코디를 통해서 생활 속에서 늘 하던 대로 하고 있었죠. 그렇지만 K멤버스를 들어오면 이처럼 내가 직접 그동안 영업사원을 통해서 했던 렌탈을 내가 직접 했을 때 밑에서 보면은 여기 빨간 글씨로 30만 포인트 이런 식으로 보이잖아요. 내가 렌탈했을 때 영업사원에서 받던 마진을 소비자에게 주겠다. 여기서 해. 너에게 직접 소비를 해줄게. 그 포인트를 주겠다는 거거든요. 아이템 하나로 렌탈이 있다면 두 번째는 교원라이프. 우리가 상조라고 해서 요즘에는 장례문화 서비스도 이제는 누군가의 전문가의 손이 필요한 시대가 되었어요. 부모는 물론이겠거니와 우리 본인의 미래까지도 이제는 장례문화 서비스를 누군가에게 맡겨야 된다는 거죠. 인플레의 영향을 받지 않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교원라이프 예를 들어 상조를 구입하게 되면 그 가격을 가지고 장례 서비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에게 필수한 제품이 되었어요. 이것 또한 내가 직접 K멤버스에서 구입을 했을 때 130만 원 정도 캐시가 우리에게 들어오게 됩니다. 세 번째 아이템으로 제가 그냥 리스를 하나 들어놨는데요. 요즘에 고급차들 리스 많이 하시는 거 보시죠? 어느 딜러를 통해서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했을 때 4.3% 약 400만 원 정도 캐시가 우리에게 들어옵니다. 이 돈이 우리에게 들어온다면 우리는 그 소비를 교원 더오름에서 했을 때 우리는 똑똑한 소비를 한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이거는 뭘까요? K멤버스에 가면은 제휴 제품들이 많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것들도 내가 필요한 것들을 아무거나 샀을 때 포인트를 받게 됩니다. 이것 또한 K멤버스를 통해서 어떤 걸 소비를 했을 때 포인트를 적립받는 것이 K멤버스몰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그럼 교원 더오름에 뭐가 있을까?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뷰티 케어 라인으로 뿌리부터 볼륨 케어 해주는 S룸, 그 다음에 24K 골드 시그니처, 그 다음에 여름에 우리가 기미 잡티로부터 보호해주는 brightening 제품, 남성분들도 올인원 제품을 통해서 피부를 관리해주는 편리성을 가져다주는 제품들, 그 다음에 자연주의 발한 씨앗을 통해서 요즘 미세먼지로부터 차단해주는 1, 2만 원대의 정말 누구나 쓸 수 있는 보습에 탁월한 제품들, 그 다음에 알렌바이오사의 제품을 통해서 재생에 탁월한 제품들, 또 욕실 친구들이죠. 치약, 칫솔, 샴푸까지도 오일 10가지 블렌딩을 통해서 우리 건강까지도 생각한 것들, 요즘 젊은 사람들 탈모도 얼마나 많아요. 탈모 제품까지도 고려한 뷰티 케어 제품들이 있고요. 다음에는 헬스케어 제품인데 프로폴리스가 교원의 대표적인 제품인데 우리 몸 안의 염증을 제거해주는, 누구나 요즘에는 프로폴리스는 당연히 먹어야 되는 세상이 된 것 같습니다. 프로폴리스는 물론이고 저분자 콜라겐, 그 다음에 영양제, 7종의 영양제를 통해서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채워주고, 어린아이들은 삼키고 씹고 하는 거 잘 어렵기 때문에 초유성분을 베이스로 한 비타민 구미부터 총명탕을 베이스로 한 뭐죠? 홍삼, 젤리 이것까지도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이어트 계절에 필요한 다이어트 또는 Compound K가 들어간 홍삼정과 홍삼원은 물론이고 옥타코사닌이 들어간 자연당, 그 다음에 여성의 건강 DNA 검사까지 끝난 백수오까지도 있는 헬스케어 제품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 리빙 케어 제품으로는 우리가 이제는 욕실 제품이든 홈 케어 제품에서 이제 건강까지도 생각해야 되겠죠. 우리 폐 건강부터 시작해서 피부 건강까지도 생각하는 욕실 홈 케어 스프레이는 오렌지 오일을 담았고요. 그 다음에 그 리빙메이트 같은 경우는 세탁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세탁 세제를 썼을 때 그것이 옷감에 많이 남는다고 해요. 근데 그거를 좋은 제품을 쓰게 되면은 우리 딸에서 지금 등드름이 참 잘 난다고 늘 얘기를 했었는데 세제를 바꾼 뒤로 그게 싹 없어졌어요. 그만큼 보이지 않는 이런 세제까지도 우리는 건강을 생각하는 제품들이 들어와 있다. 홈카페, 물론 메디프레소와 함께 혼자 본 메디프레소, 더오름 티슈, 제주류 종류도 모나리자와 제휴한 제품들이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성 건강을 책임지는 숙면 패드, 유기농으로서 농약을 3년 동안 하지 않은 곳에서 재배한 목화를 가지고 한 유기농 제품 숙면 패드입니다. 그 다음에 미마 마스크는 물론이고 이제는 dental care, 일반 가글이 아니라 염증까지도 관리해주는 케어 제품, 이렇게 특별 좀 차별성을 둔 제품들이 많이 들어와 있다고 보시는 것이 교원더오름의 제품입니다. 이뿐이 아니죠. 우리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영양제를 많이 섭취하고 있는데 이제는 누가 좋아서 먹는 시대일까요? 나에게 맞는 제품을 나에가 체크, 유전자 키트를 통해서 나에게 맞는 몸의 설명서를 읽고 그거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유전자 키트까지도 우리에게 이제는 그냥 누군가를 따라 사는 세상은 아니다. 이렇게 차별성을 두었는데 교원 더오름과 K멤버스의 연동 시스템이라는 거죠. 무슨 얘기냐? K멤버스를 통해서 생활 속에 필요한 제품을 내가 샀을 때 포인트를 받고 그 포인트를 가지고 더오름에서 쇼핑을 했을 때 소득이 발생한다는 거죠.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소비가 소득이 된다 그래서 나라에서 2018년도 기업가치 혁신상을 받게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스타벅스가 종이 빨대를 통해서 영향을 받았게 되면 상을 받은 것과 같이 교원이 아닌 교원 더오름이 상을 받게 됩니다. 나라에서 인정받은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득이 그럼 어떻게 생길까요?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친구가 저한테 어느 날 상조 가입할 수 있느냐고 질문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가입할 수 있다. 너에게 혜택을 주는 거야. 그랬더니 상조 가입을 했더니 130만 원이 캐시가 생겼어요. 그 돈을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느냐 하길래 비데를 바꿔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비데를 공짜로 한번 바꿔봐. 그래서 바꿨더니 월 20,900원에 대해서 75만 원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그 돈을 내고 났더니 또다시 24만 포인트가 비데를 설치했더니 또 생기는 거예요. 어때요? 그럼 130만 캐시가 생겼고 24만 포인트가 생겼어. 그 돈을 가지고 저는 비데를 공짜로 설치하게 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70만 원이 또 남았겠죠. 그 돈을 가지고 교원더오름에서 제 아이가 원하는 쇼핑을 하게 됩니다. 이 친구는 똑똑한 소비를 했을까요?
네.
그쵸? 그러면은 친구가 얘기할 때 다른 사람, 다른 데 가서 하라는 얘기를 할까요? 이렇게 친구는 교원더오름에서 똑똑한 소비를 하고 혜택을 봤어요. 자연스럽게 사업자 진입도 하게 됩니다. 누군가를 소개되면 또 다른 소득이 생기겠죠. 저는 이 소개했다는 이유로 소득이 생겼죠. 이것이 교원 더오름과 K멤버스의 연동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혜택을 받으신 소비자를 찾는 게 우리 일입니다. 두 번째는 돈 벌고 싶은 사람, 그냥 소비하는 사람 말고 그냥 내가 돈 벌고 싶은 사람, 사업자. 그 두 분만 찾으면 일은 됩니다. 그분들에게 혜택을 전달해주고 시스템 참여하는 건 내가 어디 직장을 취업을 하면 출근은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일주일에 2번 출근하는데 4억 8천까지 벌어갈 수 있는 일이다. 그것만 전달하면 되는 거예요. 생각의 전환이라는 거죠. 내가 소비를 했을 때 누군가가 소득을 가져가겠지만 지금은 내가 소비한 걸 가지고 내가 소득을 가져간다. 이것이 핵심이라는 거죠. 이 생각의 전환만 있으면 누구나에게 우리나라에서 시작해서 세계로 뻗어가는 진정한 글로벌 비즈니스를 한다는 거죠. 우리나라부터 처음 출발을 해서 세계로 뻗어나가는 진정한 글로벌 비즈니스. 다른 나라에서 잘해서 우리나라에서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우리나라가 실정에 맞지 않아서 도망가는 회사가 아니라 진정한 우리나라 대기업에서 소비자와 함께 묻어가는 교원더오름에서 여러분이 사업하신다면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지금은 우리 위치가 아무리 어떻다 하더라도 제일 꼭대기 있습니다. 선점 시점에 선점하는 기회가 당연히 다가와 있고 우리는 노력만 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기회는 변화를 인지하는 자의 몫이라고 하죠. 새로운 아이템을 정착한 안정된 회사에서 여러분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좋은 제품, 차별성 있는 제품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리스크 없는 보상 플랜, 시작할 타이밍, 뭐 하나 흠잡을 데 있을까요?
없어요.
그럼 여러분의 성공을 교원더오름에서 하기를 진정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